모하메드 살라의 토요일 경기 후 인터뷰는 프리미어 리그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인터뷰 중 하나로 기록될 것이다. 살라는 3경기 연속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자 공개적으로 아르네 슬롯을 저격하며 감독을 압박했다. 살라는 미디어에 잘 모습을 보이지 않지만 모습을 보일 때는 항상 중요한 말이 있을 때 나타난다. 리즈전이 끝난 후 믹스드 존에 나왔을 때 살라는 스스로 기자들에게 할 말이 있다는 태도를 취했다. 살라의 충격적인 발언들은 빠르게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성적 압박을 받고 있는 슬롯에게 더 많은 부담이 가해졌다. 인터뷰 다음 날인 일요일 살라가 인터뷰에 대해 후회하거나 수습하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정보통들에 의하면 살라와 슬롯의 관계는 정말로 완전히 깨진 상태라고 한다. 살라는 슬롯이 계속 감독으로 있는 한 리버풀에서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정보통들에 의하면 살라는 각종 미디어에서 방송인들과 선출들이 이번 시즌 리버풀 부진의 주요 원인으로 자신을 지목하는 내러티브를 밀고 있다고 느끼고 있으며 이에 심기가 불편한 상태다. 살라는 슬롯까지도 이런 미디어 내러티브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자신이 출전하지 않는 경기에서도 리버풀의 경기력은 딱히 나아지지 않았다. 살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보낸 후 바뀐 슬롯의 전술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다. 이 정보통들은 살라가 리버풀을 매우 사랑하며 이번 시즌 부진에 크게 좌절하고 있다고도 전했다. 리버풀은 현재 사우디에 관심을 받고 있는 살라의 미래에 대해 열려있는 상태다. 현재 알힐랄이 관심을 보이는 팀들 중 하나로 생각되고 있다. 아직 구체적인 대화는 없었으며 살라도 아직 여러 선택지를 열어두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지금은 아프리카 네이션스 컵 준비로 인해 바쁜 상태이다.